아, 이 문제 뭐 구하는 문제야? <laughs> 중앙값이랑 최빈값을 구하는 문제네요. 네, 일단은 변량의 개수가 몇 개지? 변량의 개수가 몇 개지?
25개요.
25개예요. 요거 이렇게 세도 돼. 22, 22, 23, 25, 35, 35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게 되면은 여기 입자리에 있는 숫자의 개수가, 여기가 입이잖아. 그지? 입 자리에 있는 숫자의 개수가 변량의 개수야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이렇게 하면 여기 25개가 나올 건데, 이렇게 세는 게 아니라 원래 어떻게 하는 거야? 거기 25명의 줄넘기 횟수라고 문제에 써 있잖아. 그래서 변량의 개수가 25개인 거야. 아니? 그러면은 중앙값은 몇 번째 숫자가 중앙값이야? 13번째 숫자가 중앙값이야. 예언이 봐야 돼 이거. 13번째 숫자가 중앙값이야. 왜냐면은 봐봐. 25개라는 거는 앞에 몇 개? 그리고 뒤에 몇 개? 이렇게. 그치? 여기 12개, 그리고 여기 12개. 그래서 여기 가운데가 뭐가 되는 거야? 중앙값이 되는 거야. 맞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13번째, 여기 13번째지? 13번째. 13번째 변량을 찾으면 되는 거야. 맞니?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몇 번째야? 여기까지 해서 여덟 번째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네가 13번째다. 맞습니까? 13번째 변량은 뭐가 되는 거야? 45가 되는 거지. 맞습니까? 그래서 중앙값은 45회가 되겠네요. 맞습니까? 최빈값은 가장 많이 나오는 거 찾으면 되죠? 지금 각 줄에서 여기서는 2가 2개 있네. 22는 2개 있어. 여기 35가 3개 있죠? 그 다음 여기 보면은 44가 2개, 45가 2개. 여기는 52가 2개, 여기 62가 3개 있네. 아, 3개짜리가 2개 있다. 맞습니까? 62, 3개, 그리고 35, 3개. 그래서 최빈값은 두 개가 될 수 있죠. 최빈값 뭐랑 뭐야? 35랑 62가 되겠죠. 35에 62에. 그래서 요게 답이다. 되셨습니까?